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도 따라갔어요. 그러니까 갈릴리 항해를 누가 시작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시고 예수님께서 먼저 앞서가셔서 제자들을 그냥 따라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끌고 배에 올랐을까? 왜 배로 건너가자고 했을까? 물론 예수님께서는 늘 전도가 사명이셨기 때문에 건너편 가서 전도하기 위해서 배 타고 가자고 하셨지만 주님께서는 배 타고 가는 과정도 놓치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에게 귀한 교훈을 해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항해를 통해서 폭풍을 만난 그 상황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인생에 대한 중요한 영적 메시지를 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 중에 누구라도 폭풍을 만나기 위해서 갈릴리 바다 항해 시작한 사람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을 살아가는 어떠한 사람도 행복이 아닌 불행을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그들은 처음에는 태풍 앞에서 그들 나름대로 지식과 노하우, 경험을 가지고 그 태풍을 헤쳐나가려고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다 해봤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됐다. 여러분, 배가 이제 침몰 직전까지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대로 가다간 인생이고 뭐고 없어요. 다 무너져 내려버리는 거예요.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폭풍뿐만 아닙니다. 그들의 주, 우리의 주가 배에서 뭐하고 계시느냐? 주무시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노력의 한계를 느낀 후에 최후의 방법으로 주님을 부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배가 침몰 직전에, 인생 침몰 직전에, 가정의 와해 직전에 주님께 시선을 향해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니까 예수님께서 들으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고 잔잔케 했더니 사람들이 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그렇게 감탄을 하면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무신다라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한 의미. 어떤 의미냐? 예수님이 인간이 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인성을 가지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의 아들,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요셉과 마리아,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셨죠. 인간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신성을 가지신 분이 인간, 저와 여러분처럼 육체를 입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느끼는 모든 감정, 희노애락의 감정들을 다 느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이해한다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주무셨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되셨다라는 것과 인간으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항해를 하며 만나는 모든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주님께서 이해하시고 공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당하심으로 우리의 저주의 뿌리가 되고 근원이 되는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기만 하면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을 선물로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계속해서 성경에서 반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임마누엘이다, 임재다, 보혜사다. 하나님이 우리와 예수 믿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반드시 여러분 믿으셔야 되고, 엄격하고 완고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간구하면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그 응답으로 상을 주시는 분이시다. 바로 이런 하나님을, 이 두 가지를 반드시 믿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고 체험하는 것이 믿음 생활이요 신앙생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인생의 항해 여정 가운데 앞을 바라보면서 바다를 가르고 나가야 하겠지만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집중되어야 됩니까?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 집중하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그분께 먼저 아뢰므로 말미암아 창조주가 되시고 전능자가 되시며 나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교회 가운데도 있어야, 있, 있, 있어야 되겠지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과 삶과 발걸음 가운데 풍성하게 체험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